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로마서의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는 다 죄인이다. 죄송하지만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다 죄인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죄인이다. 듣기 싫어도 계속 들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요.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따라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거부감이 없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우신 하나님, 오늘 23절 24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3절 24절 같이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구원에 이르지 못할 존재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정말 주님께서 다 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죄인임을 먼저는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던 로마서 3장 10절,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로마서 3장 10절 보십시오. 의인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우리 스스로 의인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서로가 저 사람은 의인이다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오직 무엇으로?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하나님의 우리를 속량하시는 그 은혜, 값없이 주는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 의인은 아니에요. 여전히 죄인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하나님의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의로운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 이제 오늘의 말씀이죠. 자, 우리들의 믿음, 바로 신앙의 출발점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죄인입니다. 이것부터 우리의 믿음이, 신앙이 시작되는 겁니다. 내가 죄인임을 인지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으면 신앙이 자라날 수가 없고 믿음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죄인이어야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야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지 않다. 나는 죄인이 아니에요. 천만에요. 나는 오래 교회 다녔고요. 교회 생활 참 열심히 하는데 내가 뭐 죄인이에요? 나 목사예요. 이 정도인데 <laughs> 뭐가 죄인이에요? 이러면 은혜가 없는 거예요. 거부하는 거죠. 은혜가 부어져도 다 막는 거예요. 우산을 쓰고 막는 것처럼, 비를 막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데도 교만의 우산을 쓰고서 모든 은혜를 다 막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시작은 뭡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아주 심각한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나는 구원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구제불능한 사람입니다. 주님, 내 안에 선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가 끝이 아니죠. 그래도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회개하고 용서하오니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 그렇게 신앙이 시작되고 그렇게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자들을 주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게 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의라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먼저 죄인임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 다음 단계를 우리에게 또한 주시는데요. 21절, 22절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1절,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자, 이제 이 말씀 보시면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 이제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신다. 이런 말씀이긴 한데, 자, 우리 성경에는 21절 시작할 때 이제는 하고 시작하지만 이제 원문, 이제 헬라어 성경이죠. 원문에 보면 이제는 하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이제 접속자 그러나라고 들어가져 있어요. 이전까지는 죄인이었지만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에 우리를 정죄하는 그런 율법의 한 의가 나타났다. 그러나 너희가 죄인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시작된 거다. 너희가 죄인이고 심각한 죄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너희가 은혜 받은 자가 되었다. 은혜로 의롭게 된 자가 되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앞전까지는 죄인이에요. 어쩔 수 없는 죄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어여삐 보시고 그래도 끝까지 사랑하시기에 다시금 하나님의 의를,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전의 상태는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21절 이전의 상태, 우리가 어떤 존재예요? 영적으로 죽음의 상태에 있는 자이죠. 죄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죄여서 그 죄로 어디에 놓여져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여 있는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율법에 따라서도 정죄를 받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이죠. 구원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러한 죄인이 오늘 우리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나 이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전에는 죄인이어서 구원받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인 죽은 자들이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우리가 놓이게 된 줄 믿습니다. 이전에는 죄인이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영적으로 우리가 살아나게 된 겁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가 다 용서받는 의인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전히 내 안에 죄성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무엇을 얻어요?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구원받은 거 싫어요? 아직도 이전의 모습으로 살고 싶으세요? 죄인의 모습으로 살고 싶습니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 믿는 자들에게만 이런 놀라운 은총이 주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어쩔 수 없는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그러나 우리를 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을 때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입은 자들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주님을 믿기 전 인생과 주님을 믿은 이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간증거리죠. 간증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전에 알파코스 또 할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간증은 뭐예요? 예수님의 기점이에요. 우리가 지금 올해 몇 년도죠? 1900이요? 아직도 19세기, 20세기 머물러 사시면 곤란하죠? 2000? 뭐 아무데나 안 써있잖아요. 2021년. 아직도 우리는 19세기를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날이 빨리 가는지. 2021년이에요. 2021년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부터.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영년부터 해서 예수 주후 2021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그 전의 역사와 그 이후의 역사가 나눠지는 겁니다. 그렇죠? 이건 세상의 역사만이 아니에요. 누구의 역사도, 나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 믿기 이전의 역사와 내 생애와 예수 믿은 이후의 생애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기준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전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이후의 모습. 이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어요? 내가 예수 믿기 이전에는 계속 얘기하잖아요. 네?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한마디로 말하면 죄인, 죄인이에요. 예수 이전의 내 삶은 죄인, 지금까지는 죄인이었어요. 예수 믿은 후는 구원받은 자. 오늘 성경의 말씀으로 말하면 이 말을 잘 못해. 의인이라고 말할 수 없죠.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줄여서 의인. 의인은 완벽한 의인은 아니에요. 정말 성경에서 말한 하나님의 의, 그 의인은 아니지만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된 겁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쓰는 이 연도, 이 기록도 틀려지지만 이 주 전, 주 후로 나눠지지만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를 믿을 때 그 이전의 죄인된 모습은 이젠 다 사라지고 끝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복음을 믿은 이후로의 내 삶이 새롭게 시작되는 겁니다. 새롭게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사형당하신 그 사형틀, 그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는 두 가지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만나는 곳인데 무엇이 만나냐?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죠. 하나님의 공의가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만나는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자, 하나님의 공의가 뭘까요? 그럼 하나님의 공의. 우리가 흔히 구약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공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심판하신 하나님이시죠. 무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지난주에도 한번 언급한 것 같은데, 그래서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면 화로다, 내가 죽게 되었구나. 내가 죽는구나. 왜? 나는 죄인인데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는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죄는 반드시 그 죄값을 받는다는 겁니다. 죄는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죄를 눈 감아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는 은혜를 주셔서 번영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가고 우상 숭배할 때, 죄를 행할 때 그 죄에 대한 반드시 징계를 받습니다. 나라가 망하죠. 포로 생활을 하죠. 끔찍한 시련과 고난을 당했던 겁니다. 구약의 하나님, 아니 구약의 하나님만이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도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지 않는 자들, 죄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다 심판하시는 분이죠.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말씀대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죄의 삯은 뭐죠? 사망이죠. 죄를 지은 모든 백성들 다 죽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 죄 이꼴 뭐예요? 사망, 죽음, 심판이라는 겁니다. 죄로 인해서 살아남을 자가 하나도 없다. 하나님의 징계를 반드시 피할 수 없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 죄가 낱낱이 드러나고 그 죄로 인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십자가에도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누군가는 죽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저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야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거든요. 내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죠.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하셨어요. 그런데 죽어야 될 대상자가 바뀌었죠. 누가 죽었어요? 내가 죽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셨어요. 주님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외아들, 그 주님을 죽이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
나 죄 때문에.
누구 때문에요? 뭐 인정하기 싫으세요? 누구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나 때문이요. <laughs> 그럼요. 나 때문에. 죄인이라 그랬잖아. 아까 처음 시작할 때 고백했잖아. 나는 죄인입니다. 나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할 십자가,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인데 하나님께서 나 대신에 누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어요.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죄로 인해서 반드시 징계를 받도록 만드셨어요. 그 징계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시켜서 주님이 받게 만드셨어요. 자, 이것과 똑같은 거예요. 구약의 제사가 뭐예요? 짐승의 제사예요. 제사의 피의 제사. 짐승 한 마리를 끌고 오죠. 소나 양이나 염소와 같은 것을 끌고 와요. 그래서 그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죠. 복받아라 안수하는 게 아니에요. 내 죄를 전가하는 거예요. 내 죄를 이 짐승에게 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죽여요. 내가 죽을 수 없으니까. 내 죄를 이 짐승에게 다 덮어 씌우고 이 짐승이 내 대신 죽는 거예요. 그것이 유월절 어린 양이죠. 내가 죽어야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인데 나는 죽을 수 없기 때문에 나를 위한 희생 제물이 필요한 거죠. 죄를 전가시킨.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라는 겁니다. 십자가도 하나님의 공의가 있습니다. 내가 달려 내가 죽어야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인데, 그래서 하신 게 뭐예요? 하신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전가시켜서 다 짊어지고 죽게 만드셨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동시에 그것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왜요? 내가 죽어야 하잖아요. 죄인인 우리가 죽어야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보여주신 것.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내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하고, 내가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야 하고, 내가 채찍에 맞고 내가 사망의 깊은 곳에 영원한 영벌에 떨어져야 하는데 내 대신에 하나님께서 죄값을 치러주셨어요. 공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로 우리가 죽어야 되고 우리가 멸망받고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에 예수님을 우리 죄값으로 지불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차마 우리를 죽이지 않으시고 바로 나 대신에, 내 대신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고 내 대신에, 죽어야 할 내 대신에 주님을 죽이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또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러므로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공의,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죄에 대한 징계, 죄의 삯은 사망, 영원한 죽음으로 갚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죽지 않게 하시려고 자신이 바로 아들 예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신 하나님께서 값을 치러주신, 그래서 24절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우리를 위해서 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그 크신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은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도 말씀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믿고 회개할 때가 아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려고, 증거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달려야 할 그 십자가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달게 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두 가지를 함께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죄 지은 모든 자들은 반드시 죽어야 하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를 십자가에서 보아야 하고, 그러나 내가 죽어야 할 죄로 인해서 내가 죽어야 하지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 십자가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죠. 십자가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어떤 나라에서 새로 왕이 세워진 후에 아주 무서운 법령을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이 너무 많은 죄를, 흉악한 범죄들을 이렇게 저지르니까 이제 이 법을 어기는 자, 이런 죄를 저지르고 그런 범죄하는 자들은 두 눈을 다 뽑는다 하는 아주 그런 엄청난 무서운 법령을 만들었습니다. 이 법령을 만든 이유가 뭐겠습니까? 백성들이 죄 짓지 않게 하려고. 죄 지으면 눈 뽑아버리니까 아주 끔찍한 형벌을 당하게 되니까 이것이 무서워서라도 죄를 짓지 못하게 하는 그런 법을 만든 겁니다. 그런데 그 법을 첫 번째로 어긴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 그 나라의 왕자였습니다. 왕의 아들이죠. 그러자 왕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야, 왕자라고 해서 넘어가면 내가 이 엄한 법령을 만들었는데 첫 번째 죄인이 나타났는데 그럼 내 명령이, 다시 말하면 왕의 명령이 우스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아들, 이 왕자의 눈을 뽑자니 그건 아버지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고 왕이 너무나 큰 고민, 시름 가운데 빠졌습니다. 고민 끝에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왕자의 한쪽 눈을 뽑아라. 그리고 나머지 한 눈은 잘못 가리킨 아비의 책임이니 내 눈을 뽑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공의와 사랑이 함께 있는 겁니다. 잘못했으니까 벌해야죠. 죄를 졌으니까 벌해야죠. 심판받아야죠. 징계받아야죠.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벌하려고 하고 심판하려고 하니까 사랑하는 아들이라 어떻게 해요? 내가 희생한 겁니다. 이렇게 공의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공의로 우리의 모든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지요. 그러나 우리를 죄의 징계로 죽게 하지 않으시려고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만드셨다는 거거든요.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조금 전에 그 이야기처럼 한쪽 눈만 뽑히고 나머지 한쪽 눈만 내가 뽑아줄게, 내 눈 줄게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어야 할, 우리가 달려야 할 그 십자가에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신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는 부당합니다. 나는 죽지 않겠습니다. 내가 왜 저것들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합니까? 예수님 거부하지 않으시고 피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십자가를 지시려고. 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고 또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100% 자신을 다 내어주시는 그 큰 사랑을 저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셨던 겁니다. 이것이 십자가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은 하나님의 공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이, 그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곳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정말 제대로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또 두 가지 차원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공의, 내 죄를 심판하시는 것. 죄의 심각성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저 십자가를 보면서 죄 때문에 징계받는 거구나. 그 무서움을, 심각성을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그 죄로 인한 죽음이 얼마나 처참하고 고통스러운가. 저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 죄에 대한 심각성을 깨달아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같은 죄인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내어주신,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희생적인 그 사랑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깨닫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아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동시에 아는 것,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죠. 그것을 믿는 것이죠. 그것을 내가 믿는 것. 죄로 인해 내가 죽어야 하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구나. 그 사랑도 또한 깨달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들의 모습, 지금 현대 우리 신앙인들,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면 한쪽으로만 치우쳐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요. 믿으면 구원받아. 전도할 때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으면 무슨 죄를 저질렀든지 구원을 받아요. 용서함 받아요. 천국 갈 수 있어요. 믿음으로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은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돼요. 사랑만 너무 강조하는 쪽으로 치우쳤다는 겁니다. 틀린 말 아닙니다. 물론 올바른 메시지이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밖에 모른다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죄를 지금도 미워하시죠. 하나님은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지셨기 때문에 죄를 이제 무슨 죄든 다 눈 감고 계시나요? 아니에요. 여전히 죄인들을 미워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는 다 잊어버린 채 여전히 똑같은 죄를 저질러 놓고도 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제 믿기 때문에 구원받았어. 죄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고 여전히 죄의 굴레에만 살고 하나님의 공의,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그 무서움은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 하나님의 사랑만 알고 그것만 믿으려고 하는 것이 지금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러가다 보니까 복음이 너무 가볍게 느껴지는 거예요. 다른 종교들은 구속하는 게 있잖아요. 종교적으로 또 율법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죄를 저지르면 구속하고 범죄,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그런 어떤 규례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용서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또 다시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면 그래도 용서하셔. 그러면서 우리 죄의 심각성을 모르고 공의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공의의 하나님이 있었던가? 구약의 하나님만 공의의 하나님이야. 그렇게 단정짓고 하나님의 한 면만 우리는 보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십자가에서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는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만 알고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죄의 심각성을 계속해서 잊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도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보았잖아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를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믿지 않는 죄인도, 믿었지만 남들을 정죄하고 숨겨진 죄인도, 소위 말하는 종교인들도, 목사나 직분자나 다 소용없다는 겁니다. 온전히 믿지 않고 하나님의 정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깨닫지 아니하고 죄의 심각성을 모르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래도 우리가 끝까지 회개하고 죄에서 멀리 떠났을 때 그러한 자들을 용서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말씀의 제목인 바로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 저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두 가지 면이 다 들어가져 있는 하나님의 의를 오늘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사랑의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또 죄로부터 멀리 떠나고 죄의 심각성을 우리가 정말 잘 알아야 돼요. 죄에 물들지 않으려고 그렇게 정결하게 살아가려고 날마다 나를 쳐서 말씀 앞에 복종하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